가을이 깊어지면 떠오르는 알밤이 가진 놀라운 효능과 밤과 어울리는 음식 레시피도 공유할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먼저 알밤이 왜 제철 건강간식인지부터 살펴볼게요. 밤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타민 A, B군, C, 칼륨, 마그네슘 등까지 골고루 있어요. 예를 들면 비타민 B1은 피로회복에 좋고 밤에는 쌀보다 더 많은 B1이 있다는 연구도 있고요. 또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소화에 부담이 덜하고 포만감을 주니까 군것질 대신 좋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알밤을 이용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알밤과 완두콩을 넣어 만든 밥완두콩밥이에요. 밤의 고소함과 단맛이 완두콩의 담백하고 풋풋한 맛과 잘 조합돼요. 또 완두콩에는 비타민C 흡수율을 높이는 철분 등이 있어 건강면에서도 좋은 궁합입니다. 레시피는 팀 밤을 깐 뒤 반으로 자르고 당근, 표고버섯, 완두콩 넣고 밥을 지어요. 간장은 살짝 참기름과 깨로 마무리. 밥솥조리나 압력밥솥 사용하면 더 포슬하고 맛있게 됩니다. 밤밥에 견과류 호두나 잣 또는 볶은 들깨가루를 뿌려도 풍미가 up. 다음은 알밤과 배로 만든 배숙이에요. 배의 상큼함과 수분이 많은 식감이 밤에 단단하고 고소한 질감과 잘 어울려서 입안을 깔끔하게 해줘요. 특히 배숙처럼 달콤하고 부드럽게 익힌 배가 밤과 조화를 이룹니다. 가을 환절기에 목 건강이나 감기 예방에도 배숙이 자주 추천되는 것처럼 밤과 같이 먹으면 위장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레시피 팁! 배를 껍질 벗겨 잘라 찐 밤이나 구운 밤과 함께 접시에 담고 배숙 소스를 같이 곁들이거나 생배를 얇게 슬라이스해서 밤과 함께 샐러드 스타일로 내도 좋아요. 다음은 알밤과 단감의 조합이에요. 감은 자연스러운 단맛과 부드러운 식감이 있고 말린 곶감은 쫄깃하면서도 깊은 단맛이 있어서 밤의 고소함과 단맛에 중후한 느낌을 더해줘요. 감 껍질이나 향도 가을 느낌 뿜뿜합니다. 레시피 팁! 곶감 슬라이스와 밤을 꿀이나 올리고당 조금 섞은 소스와 함께 디저트 접시에 예쁘게 배치. 또는 곶감과 밤을 넣은 단팥죽 혹은 밤과 감을 섞은 스무디나 푸딩도 색다르고 맛있습니다. 다음은 알밤과 견과류의 조합이에요. 고소하고 지방감 있는 견과류의 맛이 밤의 질감과 단맛을 부드럽게 살려주고 말린 과일이 약간의 산미나 단맛을 추가해서 맛의 밸런스를 잡아줘요. 레시피 팁! 밤을 구워 잘게 자른 뒤 견과류 믹스와 말린 과일 섞어 건강한 간식 볼 만들기. 밤, 호두, 건포도 약간의 꿀을 섞으면 에너지바 느낌의 건강한 간식이 됩니다. 그리고 밤을 으깨서 단팥죽 스타일이나 밀가루 두유, 스프 등에 넣어 부드럽고 포근한 맛을 더하는 것. 겨울 초입의 분위기 아주 좋아요. 또는 밤을 찐 후 갈아서 퓨레 만들고 크림이나 우유와 섞어 아이스크림 베이스로 사용. 혹은 밤 퓨레를 케이크나 머핀 속 재료로 써도 좋고요. 마지막으로 몇 가지 주의할 점도 같이 생각해보면 좋아요. 밤은 탄수화물이 많고 포만감이 강하기 때문에 식사 대용 혹은 간식으로 적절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요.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도 있어요. 예를 들어 밤과 소고기를 동시에 많이 먹으면 위장에서 소화 시간이 길어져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또한 유제품이나 고지방 음식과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다는 지적도 있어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밤 조합도 알려주세요. 가을밤 풍성하고 행복한 맛으로 채우시길 바랍니다. 이상 강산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